이월 삼일 금요일 큐티 시간입니다.
서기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자.
네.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읽고 바르게 깨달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제목은
어떤 집이 무너지지 않나요?
어, 어떤 집이 무너지지 않을까? 성경은 어디예요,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그래, 동석이 천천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
네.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읽어라 했어?
모래 위에 세운 집과 바위 위에 세운 집을 상상하면서.
아, 모래 위에 세운 집은 어떤 집일까? 바위 위에 세운 집은 어떤 집일까? 한번 읽어보세요.
네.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바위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몰아쳐도 그 집은 무너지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 집은 바위 위에 지어졌기 때문이다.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을 몰아쳤을 때 그 집은 쉽게 무너졌는데 그 무너진 정도가 심하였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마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것은 율법학자들과 달리 예수님께서 권위를 지닌 분처럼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음, 어려운 단어가 있나요?
네.
뭐지?
어, 권위를 모르겠어요.
권위가 뭘까? 여기 있잖아. 읽어볼래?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힘.
어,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힘이 아주 큰 거야. 권위가, 권위를 가졌다는 거는. 알았지?
네.
자, 그 집에 모두 네모표하고 비가 내릴 때 바위 위에 지어진 집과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이 어떻게 되는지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음, 그 집은 어떻게 됐대? 물결선을.
무너지지 않았어요.
무너지지 않았어요. 또,
왜냐하면 그 집은 바위 위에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음, 또 그 집은 어떻게 됐어?
쉽게 무너졌는데
아, 쉽게 무너졌대.
그 무너진 정도가 심하였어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과 행하지 않는 사람은 각각 어떤 사람과 같다 했어? 행하는 사람은?
어, 바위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아요.
오, 맞아요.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어리석은 사람과 같아요.
잘 찾았어. 그리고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어떤 집이 무너지지 않나요?
바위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요.
맞아요. 바위 위에 집을 지은 집이 무너지지 않아. 그치?
네.
자, 오늘 말씀은 동석이가 읽었을 때 어떤 내용인 것 같아? 왜 예수님께서 바위 위에 집을 지은 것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걸 비교하셨을까?
예수님 말씀을 잘 믿고 따라야지 벌을 안 받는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음, 맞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은 바위 위에 세운 것처럼 힘든 일이 있거나 고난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은 믿음이 흔들릴까 흔들리지 않을까?
흔들리지 않아요.
어, 바위 위에 집을 지으면 집이 흔들려 안 흔들려?
안 흔들려요.
안 흔들려. 단단하게 탁 버틸 수 있는 거야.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세운 것처럼 어, 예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믿음이 약하면, 모래처럼 기반이 약하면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비바람이 몰아쳤을 때 집이 어떻게 된다고?
무너져요.
어, 흔들리면서 무너져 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읽고 서기가 느낀 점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잘 믿고 따라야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예수님 말씀을 잘 믿고 그 믿음에 든든히 서 있을 때 우리에게 힘든 일이 닥쳐도 어떻게 될까 우리가?
또 우리가 힘을 낼 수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믿음으로 계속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야. 그치?
네.
그래. 기도하고 마치자.
하나님, 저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